안녕하세요, 다월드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도 역시나 파이 네트워크 뉴스를 몇 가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2월 채굴률 변화, 그리고 또 하나는 moderator 감사의 날 이벤트에 대해서 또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오늘 새벽에 코어팀과 모더 간의 이 AMA 회의가 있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도 잠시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어떤 주제들이 오고 갔을까 해외 여러 관계자들과 제가 소통을 해보았고 그에 대해서 잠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매월 초에 변화되는 이 월별 기본 채굴률 변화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2월로 들어서면서 월별 기본 채굴 속도는 시간당 약 0.0080 파이로 변화가 되었습니다. 이것은 지난 1월 0.0084 파이에 비해서 약 4.66%가 감소된 속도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시간당 0.0080 파이라고 하면 다른 보너스가 전혀 없는 상태에서 기본 채굴에만 의존을 할 경우에는 하루에는 약 0.19개의 파이를 채굴을 할 수가 있고요. 그렇게 30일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채굴 참여를 했을 경우 한 달에 약 5.8개의 파이를 채굴할 수 있다. 이렇게 계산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는 시간당 채굴률이 파이 거래 수수료보다도 더 낮아진 상태이고요. 또 월별 채굴량이 6파이 이하로 떨어진 상태이기 때문에 상당히 희소하게 지금 파이가 채굴이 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기본 채굴률에 의지하지 않고 가능하면 이 PC 노드를 운영을 하신다라든지 아니면 주변인들에게 파이 프로젝트의 비전을 알리고 어닝팀을 좀 더 증가시킨다라든지 하시면 채굴 속도를 좀 더 올릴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요즘은 referral 없이도 파이앱 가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예전보다는 이 어닝팀에 대한 보너스를 얻기가 그렇게 쉽지만은 않을 겁니다. 그래서 파이 양을 좀 더 충분하게 늘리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저는 이제 이런 제안을 하는데요. 기회가 되고 어느 정도 자금적 여유가 된다면 여러 P2P 거래를 통해서 파이코인을 모으시는 것을 또 추천해드리기도 합니다. 최근에는 파이를 가장 빠르고 확실하게 모을 수 있는 방법 중 하나가 바로 이 P2P 거래로 손꼽히고 있기 때문인데요. 우리가 돈을 벌고 싶다면 정당한 노동을 하거나 또 상품이나 서비스를 돈으로 판매를 하는 것은 당연한 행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파이코인 또한 같은 방법으로 얻으시면 되겠습니다. 미래의 파이코인 가치가 얼마나 나갈지 아무도 알 수는 없지만 이 비전을 높게 평가하고 또 미래에 충분히 가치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본인이 감당할 수 있을 정도의 상품이나 서비스를 거래를 통해서 파이코인을 벌어들이는 것도 이 파이코인을 모으시는 방법 중 가장 효율적인 방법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파이 블록체인의 이 migration 데이터를 살펴보면요. 1인당 소유하고 있는 파이코인은 약 660개 정도로 계산이 될 수 있겠습니다. 총 27억 개 정도의 파이코인이 migration이 되어졌고요. 이것은 약 420만 명의 pioneer들이 지금 물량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그래서 아주 간단하게 계산을 해보면 1인당 약 660파이 정도로 계산이 나오게 됩니다. 현재는 이 평균 물량으로 여러 파이 생태계 활동을 지금 성장시켜 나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물론 여기서 lock up이 되어 있는 물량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제외를 하게 되면 1인당 약 220파이 정도의 유통량으로 생태계 활동을 하고 있다, 이렇게 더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파이 생태계 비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파이는 거래소에 의지를 하는 프로젝트는 아닙니다. 파이는 초기 생태계부터 1억 명 이상의 유저들이 이 생태계로 유입될 수 있도록 함에 목적을 두고 있고, 그래서 현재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이 파이 물량은 어떤 분들은 수천 개에서 수만 개까지 이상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하지만 그 물량에서 나오는 가치를 너무 과소평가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더 많은 파이 신규 유저들이 이 생태계로 진입을 할 것이고 1인당 평균 파이코인 수량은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감소할 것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부분의 crypto 프로젝트들을 보시면요, 해당 프로젝트들의 이 생태계라는 것이 거래소에 대부분 의존을 하고 있거나 또 프로젝트의 유저 수를 보면요, 큰 의미가 없는 수치가 많기 때문에 이런 이론이 대입이 되기가 쉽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현재 파이 커뮤니티의 수치를 보면 충분히 그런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소개를 해드린 것처럼 국내만 하더라도 이 파이앱 사용자 수가 이 거래소를 제외하면 거의 1위로 나와 있을 만큼 crypto field에서는 유저층이 매우 두텁고, 이것은 또 국내뿐만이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 일어나고 있는 현상이기 때문에 이 모든 것을 감안을 해서 분석을 해보았을 때는 현재 우리가 가지고 있는 평균 물량 1인당 660파이가 몇 년 후에는 상대적으로 매우 많은 보유 물량으로 취급받을 수 있다라는 점, 그 가능성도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두 번째 소식이죠. 파이앱의 업데이트 소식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년 2월 첫 번째 금요일은 moderator 감사의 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파이앱 이 화면에 글을 잠시 제가 해석을 해드리자면요, 2월의 매 첫 번째 금요일마다 우리는 moderator 감사의 날을 축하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코어팀은 파이 moderator의 이 자원봉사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pioneer들의 질문에 답하기, 콘텐츠 번역 또는 파이챗 관리 등에 대한 여러 감사를 지금 표하고 있습니다. 파이 네트워크에서 이 모더라는 위치는 상당히 어렵고 고된 자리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전 세계에 있는 모더분들에게 그래서 지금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리고 많은 분들이 좀 오해를 하시는 부분이 있지만 이 모더라는 직책은 사실 어떤 보상이 약속된 그런 자리가 아닙니다. 순전히 파이의 비전을 믿는 분들 중 또 커뮤니티의 발전에 기여를 하기 위해서 자율적으로 참여한 이 pioneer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파이 커뮤니티가 워낙 거대한 규모이기 때문에 파이 공식 채팅창이나 여러 이 소통창을 한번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원봉사를 하면서 이렇게 매번 똑같은 질문이나 컴플레인 아니면 비난글을 접하는 게 그렇게 쉬운 부분은 아닙니다.
저 같은 경우에도 하루에 몇 번의 이 반복적인 질문을 받게 되면 사실 저도 로봇은 아니기 때문에 조금 지치는 경우가 생기게 되고, 또 제 채널에 악플이 달리게 되면 또 저 역시 사람이기 때문에 상당히 힘이 빠지는 상황이 발생하게 됩니다. 저는 그런 부분에서는 이렇게 꿋꿋이 생태계를 위해서 여러 일들을 자율적으로 계속 해주고 있는 이 모더분들에게 매우 감사하다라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 유튜브 영상을 보시면 이 국내에도 5명의 moderator 아이디가 보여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시간이 되시면 한번 파이앱에 접속을 하셔서 이 관련 영상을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늘 새벽에 파이코어 팀과 moderator 간의 AMA 회의가 열렸습니다. 저도 해외 여러 소스를 통해서 지금 몇몇 대화만을 지금 공유를 받았고요. 이 질문들과 답변이 사실이었는지 여러 복수의 모더들을 통해서 지금 확인이 된 것 위주로만, 그리고 제 영상에서 잘 언급이 되지 않았던 부분만 여러분들께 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 모더의 질문 중에는 이런 부분이 있었습니다. 작년 말에 발표된 오픈 mainnet으로 전환하기 위한 세 가지 조건 중 KYC 통과자들이 약 1,500만에 도달을 해야 되고 1,000만 명의 migration 수치를 기록을 해야 된다, 이런 조건이 있었는데, 그리고 작년 12월 달을 기준으로 보면 약 800만 명의 KYC 통과자와 390만 명의 migration 통과자가 있었다, 이렇게 발표가 되었는데, 과연 이 수치가 2024년 한 해 2배 이상 점핑을 할 수 있을까, 상승할 수 있을까에 대한 질문이 있었고, 코어팀의 청디아오는 답변을 하기로는 당연히 2024년에 2배로 상승하는 것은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를 하였다고 합니다. 가능성이 없는 수치였다면 코어팀에서도 목표로 잡지 않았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그리고 현재 상태를 살펴보면 이미 KYC 통과자 수가 800만에 도달을 하였기 때문에 결국 이 인원들은 migration 수치로 전환이 될 것이다. 그리고 그 migration의 수치가 800만에 달했다라는 것은 목표치의 1000만과 차이가 200만밖에 나지 않는다라는 뜻이다. 충분히 가능한, 도달 가능한 수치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KYC나 migration에 대한 이 프로세싱에 관한 속도에 대한 얘기도 잠시 언급이 되었는데요. 여러 국가나 지역별 KYC 지금 관련 법률이나 규정에 관한 문제 또는 특수한 지역의 이 케이스는 아주 다양한 케이스로 지금 홀딩이 되어 있는 상태이고, 또는 아주 사소한 버그 등이 언제든 나올 수 있는 지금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현재 프로세싱 속도로 미래의 KYC나 migration 이 스피드를 모두 판단해서는 안 된다라는 얘기를 좀 하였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대화 부분은 한번 눈여겨볼 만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KYC나 migration에 관련된 이 모든 문제가 100% 해결이 되어야 open mainnet으로 전환이 가능할 것이냐, 이런 모든 질문이 있었고요. 코어팀은 그렇지 않다. 현재는 어떤 지역은 매우 특수한 이유로 지금 파이 KYC 등을 지금 해결을 해야 되는 경우가 있고, 또 KYC 시스템을 위협하지 않을 만한 작은 버그 정도만 남아있다면 open mainnet으로 전환이 가능하다라고 답변을 하였습니다. 그런 모든 부분까지 기다리기 위해서 open mainnet을 전체적으로 중지하는 것은 효율적이지 않다라는 얘기를 하였고, 많은 pioneer들이 open mainnet을 하나의 도착 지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 그렇지가 않다. Open mainnet도 또 다른 시작점에 불과하다. 이런 얘기를 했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한 모더는 KYC나 migration 등등 open mainnet 달성에 어느 정도 가까워지고 있는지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는 대시보드를 코어팀에서 제공을 해줄 의향이 있는지 질문을 하였고요. 이것은 개발 인력과 지금 타이밍에 관한 문제가 되겠는데, 현재 코어팀에서는 KYC 자체 개발과 개선에 모든 초점을 두고 있기 때문에 그 대시보드를 개발하는 것은 일단 우선순위에 둘 수는 없다. 이런 답변이 나왔고, 참고로 migration 수치 같은 경우는 블록체인의 on-chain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파이도어나 Explore 파이 앱 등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가 있고요. 또 KYC 통과자 수는 사실 on-chain 데이터로는 확인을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이런 대시보드가 존재한다라고 제가 한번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었지만 KYC 수치를 보여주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on-chain 데이터를 기반으로 만들어진 게 아니고요. 정확하지 않은 데이터 기반의 이 대시보드이기 때문에 저는 현재 이 수치를 사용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이 KYC 통과자 수는 오랫동안 이 두 배의 법칙을 꾸준히 유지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migration 수를 알고 있다면 KYC 통과자 수도 어느 정도 예측을 해볼 수 있는데요. 코어팀의 공지를 보면 항상 migration 수에서 곱하기 2를 하면 대체적으로 KYC 통과자 수와 일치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그래서 당분간은 그렇게 짐작을 해보셔도 큰 문제는 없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코어팀에서 또 여러 가지 개발을 하던 게임 앱이 있었습니다. 피아노 관련 앱이 있었고요. 또 매치파이와 같은 이런 파이 게임 앱이 있었는데, 기존에는 모더들에게만 접속이 허용이 되어서 모더들을 통해서 여러 testing을 진행을 했던 프로젝트들이었는데, 최근에는 그것에 대한 업데이트가 없어서 모더들의 질문이 있었고, 여기에 대한 이제 코어팀의 답변은 그 게임 앱들은 파이 생태계에서 처음부터 개발이 되었던 것은 아니고 외부에 존재했던 게임 앱들의 소스를 가져와서 파이 생태계로 유입시키는 testing을 진행을 했었는데, 일단 그 게임들의 이 framework가 파이와는 호환이 되지 않는 부분이 있었고, 그래서 여러 버그를 일으켰기 때문에 이것에 대한 수정이나 또 다른 개발이 필요한 부분이 있었는데, 결국 코어팀에서도 이런 시간 분배와 인력의 문제가 있기 때문에 현재는 우선순위에서 밀려있는 상태이다. 이런 언급을 했습니다. 또 다른 질문 답변으로는 이 폰 번호 변경이 가능한지에 대해서 모두의 질문이 있었고, 코어팀에서는 지금 당장으로서는 이 휴대폰 번호 변경은 위험하다. 파이 계정 자체를 사고 파는 행위가 지속적으로 있을 수 있고, 그 계정을 누군가에게 이제 구매를 하고 나서 그 후에 휴대폰 번호를 본인 것으로 교체를 하게 된다면 여러 리스크가 생기게 된다. 그리고 파이 앱이 해킹하는 경우에도 해커의 의도대로 파이 앱 전화번호가 변경이 될 수 있다면 여러 가지 문제의 소지가 있기 때문에 현재로선 폰 번호 교체 옵션을 적용하는 것에 매우 회의적이다. 이런 답변을 주었고요. 하지만 이 파이 앱의 ownership 관련해서 여러 증명을 할 수 있는 알고리즘을 개발을 계획하고 있는데, 이 알고리즘이 개발이 될 경우 이것은 파이 앱 전화번호 업데이트가 가능할지도 모른다.
그 확률이 올라갈 수 있음을 또 얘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가계정에서 채굴된 파이들은 앞으로 어떻게 처리가 될 것인가 라는 모두의 질문이 있었고, 코어팀은 이것은 일단 파이 블록체인에 migration이 된 파이가 아니기 때문에 다시 커뮤니티 채굴자들을 위한 물량으로 다시 돌아갈 것이다 라고 언급을 했고요. 백서를 보면 매년 채굴자들에게 분배되는 채굴량 공식이 나와 있다. 이 공식을 유지를 하면서 다시 그런 물량은 재배포가 될 것이다. 이렇게 설명을 하였다고 합니다. 네, 그리고 더 많은 대화들이 있었겠지만 일단은 제가 알아낼 수 있었던 대화들, 그리고 여러 모더들의 복수 검증을 통해서 사실인 부분만 영상으로 공유를 해드렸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